특강 탐구 문제 칠 번입니다. 어떤 일을 하는데 열여섯 사람이 매일 여섯 시간 동안 팔 일 동안 십팔 일 동안 일하여 전체의 십삼분의 육을 마쳤다. 일단은 열여섯 사람이 한 시간씩, 아, 일단은, 어, 일 일 동안 일합시다. 일 일 동안 여섯 시간씩 한 일만큼을 구하면 얘는 삼십구분의 일이 되겠네요. 그럼 얘는 결국 한 사람이 일 일 동안 한 시간만큼 이제 일한 양은 이제 삼십구, 아, 이제 여기서 십팔 일을 나눈 거니까 삼십구분의 일이 맞고요. 여기다가 한 사람이 일 일 동안 시간 동안 일한 거니까 삼십구 곱하기 십육 곱하기 육이 되겠네요. 그러면은 이제 여기다가 계속 문제를 읽어봅시다. 앞으로 십이 일 동안 더 일하여 일을 모두 끝마치고 다섯 사람을 더 데려와 일하기로 했을 때 일하는 시간은 처음보다 하루에 몇 시간씩 늘, 더 늘어야, 늘려야 하는가? 그러면은 이거를 계산해보면 삼십구 곱하기 십육 곱하기 육분의 일. 이게 한 사람이 일 일 동안 한 시간 동안 한 거죠? 그럼 여기에다가 곱하기 십이 일 동안 곱하기 십이를 하고요. 다음에 이제 다섯 사람을 더 데려왔다고 했으니까 이제 얘는 이십일 사람이 되는 거죠. 그럼 곱하기 이십일을 합니다. 그러면 얘는 계산해 봅시다. 십이와 십육을 계산하면 사와 삼이 되고요. 여기 또 계산하면 이가 되고 여기 계산하면 칠, 삼 하면은 십삼. 그러면은 이제 시-, 이게 결국은 십삼분의 칠이 된다는 거죠. 나머지 일을 끝마친다고 했으니까. 그럼 여기 십삼분의 칠 됐고요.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, 어, 몇 시간씩 한 건지를 구해야 되니까 여기 뒤에다가, 어, 이제 여기 뒤에다가 곱하기 뭐 x라고 할까요? x랑 하면 이제, 음, 여기 십삼분의 칠 여기 그러니까 여기 십삼, 여기 칠 있고 여기 십삼, 칠이 있어요. 그러면 이제 팔, 여기 사 곱하기 이인 팔을 없애주면 되니까 x는 팔이 되겠네요. 그럼 얘는 여덟 시간 하게 되고 원래는 여섯 시간씩 했다고 했으니까 팔에서 육을 뺀 두 시간을 더 해야 된다는 것이죠. 그럼 정답은 두 시간이 되겠습니다.